안녕하세요. 토크가 주 컨텐츠인 공포게임 권위자 벼락입니다. 조금 늦었지만 이번 게임 할머니와 함께하는 나 누구게. 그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o. 아이 깜짝아. 길 끝에 있는 아파트로 가서 10호실에 들어가세요. 화질이 안 좋은데 주는 그 공포감? 비도 추적추적 오고. 뛰다가 안 뛰어. 어이씨! 깜짝 놀랐네. 길 끝에 아파트가 어디야? 이거야? 맞나봐. 여긴가봐. 이거 맞아? 뭐 한 방에 찾아 들어왔어? 뭐야 이거? 아, 꽃이구나. 아, 왜 꽃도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무슨 사체인 줄 알았어. 10호실로 들어가세요. 어떤 거에 나와도 놀라지 않겠습니다. 눈 감어. 이 몇 층이야 여기? 여기 몇 층이야 근데? 10호로 들어가랬죠? 계세요. 집 구조부터 좀 살펴보자고요. 아, 오케이. 여기 이제 창고 같은 곳이 아니라 화장실. 에이, 걷어버려. 피가 아니라 무슨 지린 물 같은데? 우리 집이죠? 우리 집에서 무서워할 필요가 없는 게 아닐까? 아, 어이씨, 이거 뭐야? 왜 그래? 누구 있는데? 아니요, 문 닫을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뭐야? 누구 있진 않... 아, 유명한 공포 아파트에 찾아온 유튜버예요, 제가? 아, 그 유튜버처럼 해야겠네? 오케이. 유튜버. 나는 유튜버다. 나는 유튜버다. 여러분, 지금 저는 굉장히 공포가 가득한 곳에 왔습니다. 일단 불은 다 켜지는데 여기가 왜 무서운지 제가 한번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을 가방에 두고, 아니, 가방을 거실에 두고 확인하라고 떴습니다. 근데 저는 거실이 어딘지 모르겠는걸요? 여기가 거실이었군요. 주입구 앞에 모션 센서를 놓으세요. 주입구는 어디고 모션 센서는 무엇이죠? 여기다 놓는 것 같아요. EMP 리더를 사용하여 레벨 5 이상을 감지하세요. 여러분들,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아마 저 창밖이 레벨 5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입니다. 보이시죠? 흰 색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이 5가 떴는지 안 떴는지 보이지가 않아요. 이 냉장고가 작동하는 걸로 보아 이 집은 전기세 폭탄을 맞겠군요. 냉장고 문 열어두면 엄마한테 바로 등짝 스매시. 5단계가 안 뜨는데? 커튼이었어요. <laughs> 커튼이었어요. 이게 계속 돌아다닌 것 같은데 한번 확인해 볼게요. 깜빡깜빡거리니까. 여러분, 실제 상황입니다. 실제 상황. 어디서 무언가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여러분 긴장이 되는데, 아, 여러분 긴장 되시죠?
일단 무서워서 나왔습니다. 여기 5단계네. 여기서 소환의식을 수행하세요. 뭔가 쏟았어? 아, 뭐 흰색 가루예요. 그 촛불을 가운데 둬야 되나? 아니, 좀 한 번에 가지고 오면 안 돼? 소금 들고 양초 들고 성냥 들고 또 있어? 야, 일 한 번에 안 해? 성경을 가운데 뒀습니다. 대천사 성 미카엘이여, 당신의 날개로 저를 감싸주소서. 대천사 성 미카엘이여, 당신의 빛으로 저를 비추소서. 하늘과 땅의 창조주 신성한 존재 모두 영의 주인이시소. 이 의식에서 당신의 성스러운 이름을 부릅니다. 빛과 어둠은 균형을 세우고 생명과 죽음의 빈혈을 지키는 자요. 우린 당신을 존경합니다. 우리는 여기 모여 당신의 신성한 빛을 올려야 합니다. 우리는 영혼을 정화해야 목소리가 바뀌고 있어요. 인내와 지혜, 사랑으로 가득 찬 그들의 영혼은 살 것이다. 성스러운 대천사 성 미카엘이여, 당신의 날개로 우리를 비추소서. 대천사 성 미카엘, 당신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소서. 대천사 성 미카엘이여, 당신의 날개로 우리를 비추소서. 대천사 성 미카엘이여, 당신의 날개로 우리를 비추소서. 대천사 성 미카엘이여, 당신의 빛으로 우리를 비추. 물러가라, 아기야. 오? 오? 문. 헤이. 문이 열렸어. 여기 들어가면 되나, 그냥 여기? 아, 침대 같은 걸로 막아놓은 거구나, 여기를. 어디 가는 거죠? 어! 어! 겁나 뛰어오는데? 아, 소름 끼쳐. 아니, 뭐 어떻게. 여기 숨어있다가 들어오면 발로 빵 차가지고 밀어버리고 난 뛰어나가는 거지. 어때? 살궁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Hello?
들어왔나 보다. 덤벼라. 덤벼라. 나 그냥 나가면 되는 거 아닐까? 여러분들, 저 동영상, 이 동영상 못 찍겠어요. 안 되겠어요. 난 아니야. 아니, 그냥 귀신의 실체를 알았잖아요. 이걸로도 확실하게 이제 조회수 나옵니다. 조회수 확실해 이제. 아니요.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을 거예요. 손이랑 엉덩이랑 등이랑 땀 엄청 많이 나고 있거든요. 이 팬티가 젖고 있는데 이게 내 땀으로 젖는 건지 뭐 다른 걸로 젖는 건지 모르겠어요. 어디 계시죠? 어? 뭐야? 아, 아니구나. 거기 계셨군. 아니, 어떻게 들어가셨죠? 맨발이신데? 아이, 참. 여러분 보셨죠? 저게 지금 귀신의 실체입니다. 막 주작이네 주작 이러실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아까 놀라는 거 봤잖아. 쳐다만 보고 계시는데? 뭘 던져야 되나? 저분한테? 뭐 빵이라도 들어? 싸워? 씨! 아파트 떠나세요. <laughs> 아, 깜짝아. 나 놀랬어. 아, 나 자꾸, 아, 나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 찌 않아. 가보자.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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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비. 제가, 잠깐만. 이거 연출 갑자기 튀어나오면 안 돼. 숨 참아요. 아니, 저기요. 나 누구게는 좀. 제가 할머님이랑 누구게는 좀. 누구게. 그래요, 누굴까? 아니, 왜 계속 계시는 거예요? 예. 아니, 열렸어, 두 개가. 다시 한번 접근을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움직인다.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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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살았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니 어디로 가야 돼요? 아니 여기서는 아까 여기서 봤을 때는 엄청 빠르게 뛰어왔잖아. 갑자기 막 이러면서 뛰어 막 아라라라 이러면서 뛰어오지 않았나? 그죠? 헉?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래 내가 너 소리 날 줄 알고 있어. 아까 지나가면서 어? 빵 보면서 내가 처음 왔을 때 왠지 너 소리 날 것 같다고 느꼈었어. 아니, 아파트 떠나야 되는데. 어? 어? 변기 해골 플러스 열쇠. 해골? 설마 제 두개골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내 두개골 찾으라고? 아, 예, 예. 아. 어? 열쇠 뭐 하는 건데 이걸로? 어디 열고 나가는? 아, 여기 열고 나가라는 건가? 아, 여기다. Flashlight. 이! 어? 사라졌어. 이! Shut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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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ut up. 아야야야, 깜짝이야. 여기서 뛰어내리면 살 수 있을까? 어디 가셨어요? 화장실인가 보네. 화장실 불 꺼. 야. 예? 변비신가요? 뭐 치질, 치루 이런 게 굉장히 고통스럽다. Go away. 뭐야? 누가 나 끌어당겼어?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야, go away. Hey. I see you. 어? 아, this is your last warning. They are watching. 아, 깜짝이야. 아, 깜짝아. 아이, 놀래라. 아이, 이 영상이 유출된다면 38분짜리 풀 영상을 올린다 이거. 광고를 그냥 오지게 껴넣을 거. 예? 어디요? 왜 달려, 왜 달려? 어디죠? 막혔는데? 길이 없는데? 이건가? 여기 뭐 있다. 아니 왜 따라와? 아니 열쇠를 주고 나서 응? 아!
야, 일로와. 나 지금 개빡쳤어. 일로와. 일로와, 그냥 확 그냥 일로와. 몇 번을 놀래키는 거야. 일로와. 아우, 씨, 깜짝아, 씨. 형. 미카엘 형. <laughs> 미카엘 형, 제발. <laughs> 미카엘 형, 제발요. 나가면 되나, 그냥? 얘 지금 나 해야 할 생각 없어. 내가 무서워하니까 놀리는 거죠? 여러분, 무서워하지 않으면은 유령도 놀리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 집에서 혼자가 아닙니다. 그 여자를 찾고 있지 않습니까? 그녀를 찾고 싶다면 잘 들어보세요. 그것들은 벽 뒤에서 울려 퍼집니다. 그녀의 피는 여전히 벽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모든 벽에는 비밀이 있습니다. 아, 염탐하지 마시라고요. 모든 벽에는 비밀이 있다? 벽을 다 뿌아? 때리 뿌아? 일부러 좀 닮게 만든 것 같아, 저거. 그죠? 그 탈모 느낌으로 여기 벽 어디 뿌는 것 같은데? 여긴가? 때리 뿌아. 아이고, 여기 계셨구나. 아니, 근데 왜 저 놀래키세요? 제가 지금 찾아드린 건데. 할머니, 뭐 평생 여기 계실 거였어요? 이 건물이 무너질 때 동안? 뭐야 이거? 뭐야, 다 꼈어. 다 꼈어. 이 메모가 누군가의 손에 들어간다면 그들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들은 여자의 영혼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그녀의 영혼을 자신들에게 저주했습니다. 이제 그녀의 악몽이 당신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도망칠 길은 없습니다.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나갈게. 나 지금 소리 지르면 안 될 것 같아. 소리 지르면 그 옆집에서 무조건 와. 일단 뛰어볼까? 이, 이, 의, 이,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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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비. 지금 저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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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 이 어두운 모험의 끝에서 나는 진정한 공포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끔찍한 여자의 집, 벽 속에 갇힌 시체의 공포, 모든 것이 내 마음에 새겨져 있습니다. 열쇠를 손에 쥐고 아파트에서 도망쳤을 때 나는 남겨둔 악몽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 어둠에서 도망칠 길은 없습니다. 단 하나의 방법만을 봅니다. 아마도 내가 겪은 안돼 아니에요 라고 합니다. 엮어요. 페록시즘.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여성분의 저주가 나한테 옮겨오고 끝이 났네요. 재밌었습니다. <laughs> 네, 재밌었습니다. 재밌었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끝나면 좀 기분이 안 좋아. 그냥 기분이 안 좋아. 어? 왜 이렇게 끝나는 거야? 잘 나갔잖아. 유튜브 조회수 잘 찍었잖아. 근데 왜 이렇게 하냐고. 행복하게 살아야지. 까버려.